어, 바울은 이제 계속해서 여러 가지의 재판을, 여러 번의 재판을 거치고 있습니다. 어, 이십이 장에서 바울은 천부장 앞에 섰고요. 이십삼 장에서는 대제사장 아나니아를 거쳐 이십사 장에서는 벨릭스 총독 앞에 섰고, 또 이십오 장에서도 벨릭스 뒤를 이은 총독 베스도 앞에서 신문을 받는 과정을 그리고 있으며, 오늘 이제 이십육 장에 와서 아그립바 왕 앞에 서게 되는 과정을 보게 됩니다. 어, 사도행전 말미에 계속해서 이 기록되고 있는 바울의 이 재판 과정으로 바울이 참 복음 사역하는 것이 쉽지 않았구나, 바울이 정말 복음을 전하는 것을 생명보다 귀하게 여기고 있구나를 더 깊이 깨달을 수 있습니다. 여러 사람에 의해서 계속해서 신문을 받고 끊임없는 박해와 생명의 위협이 바울 가운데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을 저희들은 발견할 수 있는데, 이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결코 바울의 혼자만의 싸움이 아니라 바울이 박해를 받고 바울이 핍박을 받는 그러한 상황이 바울 혼자만의 싸움이 아닌 어디를 가든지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셨다라는 사실을 저희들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때에 따라 담대함을 허락해 주셨고, 하나님이 순간순간 바울을 위로해 주시고 바울을 격려해 주시면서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오늘도 바울은 여느 때와 다름없이 자기를 변호합니다. 아그립바 왕과 로마 관료들 또한 귀족들 앞에서 바울은 자기 변호를 시작합니다. 어쩌면 이 변호의 시간을 바울은 기다렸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의 이 아그립바 왕은 특히 누구보다도 이 유대인들의 풍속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던 왕이었기에 바울의 이야기를 잘 듣고 또 그것에 대해서 잘 이해해 주리라 여겼습니다. 따라서 아그립바 왕 앞에서 이야기하는 것을 오늘 바울은 뭐라고 표현하냐면요, 내가 변명하게 된 것을 다행으로 여깁니다. 내 말을 너그럽게 들어주기를 바랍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를 통해서 두 가지의 목적을 바울은 가지고 있었지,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게 되는데, 첫째로는 정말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억울함을 풀기 위해서 열심히 변명했던 것이고, 또한 두 번째는 자신이 전하고 있는 복음이 도대체 어떠한 메시지인지, 메시지인지 너희들이 분명하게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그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내가 전하는 복음이 전혀 문제되지 않고 전혀 고소당할 일이 아니라 당신들이 믿고 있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것을 증명해 보이고 싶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바울은 먼저 자신이 어떠한 배경으로 자랐는지에 대해서 충분한 설명을 합니다. 자신의 과거의 삶에 대한 변론을 시작하는데, 바울은 길리기아 다소 출신으로 알려져 있지만 오늘 본문에 보시면 젊었을 때부터 예루살렘에서 생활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른 어린 나이에 예루살렘에 와서 생활하면서 누구보다 바리새인의 이 엄격한 율법을 지키고 배우고 율법으로는 흠이 없을 정도로 완벽한 그 배경 안에서 자랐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는 선조들로부터 온 소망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누구보다 유대교의 가르침을 철저하게 지켰고 알았고 그 선조들의 소망을 붙들고 지금까지 달려왔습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너무 역설적이게도 그 믿음, 하나님께서 조상들에게 약속하시는 것을 바라는 까닭에 바울은 오늘 신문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과연 그 약속이 무엇이겠습니까? 열두 지파가 밤낮으로 하나님을 받들어 섬김으로 얻기를 바라는 그런 소망이었습니다. 바울 역시 그 소망을 전한 것뿐인데 유대인들에게 박해를 받고 핍박을 받는 상황이죠. 유대인들과 같은 신앙, 가치관, 생활 방식을 가지고 살았는데 고소를 당하게 됩니다. 바울이 말하는 이 조상에게 약속하신 그 바라는 것을 소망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울은 이 소망이 궁극적으로 예수님 안에서 성취될 것이다 라는 믿음이 그 안에 있었습니다. 그러면 문제가 무엇이냐면, 과연 유대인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된 하나님의 약속들에 대한 그 성취를 믿고 있느냐라는 사실이었죠. 즉 이것은 부활의 소망을 이야기하는데 과연 유대인들은 이 부활의 소망을 믿고 있었냐라는 것입니다. 밤낮으로 조상들이 사모했던 그 소망은 결국 부활의 소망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과연 유대인들, 과연 그들의 조상들이 과연 이 예수님에 대한 소망을 믿고 있었냐라는 것이죠. 팔 절 말씀에 보면 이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입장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죽은 자들을 살린다는 것을 믿을 수가 없는 일이다. 부활에 대한 소망을 그들은 믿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간절히 고대하는 메시아가 예수님임을 분명하게 입증하는 사건이 부활 사건인데 여전히 그들은 예수님의 그 부활 사건을 믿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그들에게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아나셨고 그렇게 간절히 기다리는 메시아입니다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 메시지 안에는 반발이 또한 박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거기서 굴하지 않고요, 자신의 경험을 덧붙여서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공감을 일으키기 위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도 전에는 그랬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도 이전에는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대적하고 많은 일을 행하여야 될 줄을 스스로 생각하고 그렇게 여겼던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바울은 나도 그리스도인들을 체포하기 위해서 나섰고 그들을 감옥에 가두었고 그들을 지지하는 대제사장의 권한을 받아서 그렇게 열심히 그들을 박해하는데 앞장섰고 그리스도인들이 사형을 처할 때 그들을 반대하는 쪽에 투표하였던 사람이 바로 바울 그 자신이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이 내가 있었던 예루살렘 안에서만 일어난 일이 아니었고 외국 성에까지 가서 박해하는데 앞장서려고 노력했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다라고 자신 스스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에 바울에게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외국 성에 가서 박해하려고 하는 그 순간 다메섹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자세한 또 사항은 내일 본문 가운데 기록되어 있는데 그 다메섹 사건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울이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 말씀인 바울은 무엇을 그들에게 전하고 싶은 것이겠습니까? 우리가 우리 모두가 간절히 원하는 소망, 우리가 모두 가지고 있는 소망의 그 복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완성된다라는 것을 바울은 그들에게 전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완성은 부활을 빼놓고는 결코 얘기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아직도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부정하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전해주어야 할 가장 기쁜 소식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면요, 바울이 이전에 복음에 대적하는 자로 섰던 이유가 무엇일까? 그것은 그가 자라온 환경, 그의 배경, 그 모든 것이 그것이 옳다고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유대인으로서 바리새인 교육을 받은 자로서 바울의 자신의 환경 가운데에서 누구보다 월등하게 그것이 옳았기 때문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러한 삶이 자연스럽게 복음을 배척하는 삶을 살았던 것이죠.
그러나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뒤 바울은 어떠했습니까? 그의 방향성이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옮겨지게 됩니다. 부활의 주님을 인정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라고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바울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했다면 바리새인의 한 일원으로서 유대인으로 살아가는 그 변함없는 모습을 취하면서 바울도 살았을 것이죠. 부활의 소망을 접하지 못하고 바울은 여전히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면서 그것이 옳다고 여기면서 살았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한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는 우리의 주변을 돌아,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교회를 박해하고 교회를 핍박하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부활을 이야기하면 그 말도 안 되는 이야기, 당신들이나 잘 믿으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사람들을 둘러보기를 소망합니다. 어떻게 죽은 자가 살아날 수 있냐, 나 그런, 그런 소식 나는 관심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들에게 우리는 오늘 바울의 심정을 가지고 오늘 세상 가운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역시도 바울과 같이 각자의 다메섹에서 만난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도 예수님을 만나기 전, 만나기 전의 삶에 대해서도 우리 스스로 잘 알고 있고 그런 모습에 대해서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알기 전에 우리가 추구했던 것이 얼마나 헛된 것이고 우리가 얼마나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었으며 그리고 무엇보다 영생의 문제, 구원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안타까운 삶을 살고 있다라는 것 우리도 잘 알고 있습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였겠죠. 그래서 누구보다 마음 아파하며 자신이 경험한, 자신이 다메섹에서 경험한 예수 그리스도를 모두가 알기를 바라는 마음에 목숨을 걸고 바울은 사도행전을 펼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안타까움을 가지고 하루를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시선이 우리가 긍휼을, 긍휼을 거하는 그 마음 가운데 우리의 시선이 머물고 또한 한 영혼을 애틋하게 여기는 마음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하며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파하고 지친 영혼이 있다면 우리가 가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주고 소망이 없어 절망 가운데 빠진 이들에게 오늘 하루 우리가 부활의 소망을 전해주면서 이 시대의 진정으로 바라보며 살아가야 할 가치가 무엇인지 우리가 만나는 많은 사람들에게 그 소망의 복음을 전해줄 수 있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